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팔월에 새롭게 추가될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 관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팔월 추가 게임들 역시 칠월 못지않게 훌륭한 듯 합니다. 물론 칠월에 스트레이나 파판세븐처럼 신작 또는 초대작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은 해봐도 좋을만한 꿀잼 게임들이 추가되니까 구독하신 분들은 얄짤없이 즐겨버리시길 바랄게요. 아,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임들은 팔월 십육일부터 이용 가능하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추가되면 다시 한번 주요 게임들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플레이 영상도 끼릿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이천이십이년 팔월 새롭게 추가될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 첫 번째 게임은 바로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입니다. 뭐 사실 일명 데바데라고 아주 아주 유명한 타이틀이죠. 공포 생존형 피브이피 게임으로 뭐 술래잡기랑 비슷한 느낌의 게임으로 기본적으로 일 대 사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한 명은 살인마가 되고 나머지 네 명은 생존자가 되어 끝도 없는 죽음의 술래잡기를 시작하게 되네요. 굉장히 재밌는 타이틀이라서 피씨로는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지만 콘솔판으로는 아무래도 유저가 좀 적은 편이라서 어쩔 수 없이 cross play로 즐기던 분들이 많은 게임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이 된다면 이제 cross play 끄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을 듯 하네요. 호호. 아, 더군다나 플스파이브에서는 거의 육십 프레임 고정이라서 조금 더 부드러운 술래잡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암튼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네요.
The addition of a field of view slider will give users the ability to widen their field of vision to suit their preferred playstyle, or just soak in the view.
다음 게임은 메트로 엑소더스입니다. 이 게임은 저 역시 직접 구매해서 즐겼던 진짜 꿀잼 갓게임으로 아직 즐겨보시지 못한 분들에게는 아주 훌륭한 타이틀인데요.
The Metro Exodus P C Enhanced Edition is much more than a patch.
탐험과 생존 그리고 전투 및 잠입 액션까지도 어우러져 있는 스토리 중심의 일 인칭 슈팅 게임으로 핵폭탄으로 폐허가 되어버린 러시아 모스크바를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Delivered as an extra entitlement to P C owners of the game, this extensive standalone edition requires a ray tracing capable G P U as a minimum system requirement.
그냥 일반적인 에프피에스 게임과는 조금 다른 점이 은근히 잠입이 중요해서 암살하는 맛도 꽤 쏠쏠한 게임이네요.
The P C Enhanced Edition also includes D L S S two point oh support on NVIDIA hardware, which offers sharper image details and increased frame rates and display resolutions.
그래픽 훌륭하고 스토리도 꽤 괜찮아서 에프피에스 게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도 강추드리는 게임입니다. 아, 아무래도 일 인칭이라 멀미는 조금 날 수 있으니까 어지러울 때 잠깐 쉬었다가 하시는 것도 좋네요.
This is the definitive version of this post-apocalyptic masterpiece, representing the perfect opportunity to experience.
메트로 엑소더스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May it protect me on my journey.
다음 게임은 성검전설 쓰리 트라이얼스 오브 마나입니다.
Glad to see you fired up.
저는 이 게임 출시되자마자 바로 정가 주고 구매해서 은근히 꽤 재밌게 즐겼던 액션 알피지인데요.
Try to switch your class.
이 게임 역시 이번에 카탈로그에 등록된다고 하니 상당히 반갑습니다. 구십오 년 출시되었던 성검전설 쓰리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향상된 쓰리디 그래픽과 새롭게 구축한 배틀 시스템, 거기다가 캐릭터 voice 및 비지엠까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게임이네요. 총 여섯 명의 캐릭터 중에서 세 명을 선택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어떤 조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총 세 가지의 엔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스토리 자체가 고만고만해서 뭐 굳이 이 회차까지 갈 이유가 있나 싶기는 했네요. 흥! 암튼 일 회차 즐기기에는 굉장히 재밌었던 게임으로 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성검전설 쓰리 트라이얼스 오브 마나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톰 클랜시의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입니다. 싱글 플레이 또는 최대 사 인 co-op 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오픈 월드형 슈팅 게임으로 여러분은 게릴라식 특수부대의 일원이 되어 카르텔을 때려잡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네요. 아무래도 오픈 월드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다 보니 각 미션에 따라 다양한 지형지물을 활용할 수도, 자연적 환경 변화에 따라 새로운 작전을 펼칠 수도, 수많은 탈 것 중 어떤 것을 선택해서 미션을 클리어할지도 원하시는 대로 Let's get it 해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유비소프트 오픈 월드 게임의 단점인 의미 없는 무한 반복적인 퀘스트가 약간 발목을 잡는 듯 하지만 그래도 친구와 함께 co-op으로 미션을 즐길 수 있어서 꽤 재밌게 즐길 수도 있는 타이틀이네요. 톰 클랜시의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벅스넥스입니다. 오, 이 게임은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렇게 풀어주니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달려봐야겠네요. 일단 벅스넥스가 무슨 뜻인지 궁금할 텐데요. 벅스넥스는 이 게임 속에 존재하는 버그, 즉 벌레와 snacks, 즉 간식거리 두 개가 합쳐져 있는, 음 쉽게 말하면 음식의 모습을 하고 있는 벌레들, 암튼 독특한 생물체를 뜻합니다. 게임은 이런 벅스넥스가 살고 있는 스낵투스 섬에서 게임이 펼쳐지는데 여러분은 벅스넥스를 잡아먹어가며 이 섬의 비밀을 밝히고 실종된 주민들을 찾아나가시면 되네요. 사실 이 벅스넥스를 잡아먹으면 신체의 일부가 이 벅스넥스처럼 바뀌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징그러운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꽤 깔끔한 그래픽과 캐릭터들이 귀염귀염해서 가볍게 한 번씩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벅스넥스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추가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우노입니다. 오, 이 게임도 뭔가 할인 때 보면 자주 올라오는 듯해서 항상 궁금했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올라와 주는군요. 장난감 회사로 유명한 마텔사에서 제작한 카드게임으로 사실 여러분들에게는 보드게임으로 더욱 유명한 듯합니다. 원카드와 비슷한 느낌으로 진행되는 게임으로 같은 색이나 숫자를 매칭시켜서 카드를 연결해 나가며 같이 플레이하는 다른 사람보다 먼저 카드를 내려놓으면 승리하시게 되네요. 근데 이 게임에는 다양한 룰의 변형이 가능해서 자신만의 아주 독특한 룰을 가지고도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즐기기에도 꽤 괜찮을 법한 카드 게임이라서 이런 게임 좋아하신다면 get it! 우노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두두두두둥! 어찌 보면 팔월 게임 카탈로그 추가 게임 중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타이틀 시리즈가 아닐까 싶네요. 바로 용과 같이 제로, 용과 같이 극원, 용과 같이 극투입니다. 사실 용과 같이 시리즈는 순서가 플레이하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긴 한데 일단 저는 오늘 스토리상의 순서대로 제로, 극원, 극투 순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로는 용과 같이 극원의 프리퀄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주인공 키류 카즈마가 단순한 수금 작업을 하던 도중 빌어먹게 일이 꼬이게 되며 살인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스토리 자체는 제로가 제일 먼저긴 하지만 제로의 게임성이 극원보다 훨씬 뛰어나기도 하고 또한 제로의 엔딩에서 극원의 스포가 있어서 극원, 제로, 극투의 순서를 추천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음, 뭐 저 역시 개인적으로 극원, 제로, 극투 순서가 가장 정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암튼 용과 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용과 같이 극원입니다. 용과 같이 일 편을 리메이크하여 극이라는 이름을 붙여 출시된 타이틀로 이번 작품에서도 역시나 주인공은 키류 카즈마가 등장을 하는데요. 앞날이 창창했던 야쿠자 키류는 조직의 두목을 살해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서 십 년 동안 살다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십 년간 완전히 바뀌어버린 이 세상 속에서 키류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면 되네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용과 같이 제로를 먼저 즐기시고 극원으로 넘어오시면 약간 게임성에서 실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극원을 먼저 해보시고 제로 그리고 극투로 넘어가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용과 같이 극원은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네요. 다음으로는 용과 같이 극투입니다. 마찬가지로 용과 같이 투의 리메이크 작품으로 일 편과 마찬가지로 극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출시가 되었네요. 극투에서는 동성회의 오 대 회장 테라다 유키오가 총을 맞게 되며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아, 극투 이후의 이야기인 삼, 사, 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쯤에 디럭스 카탈로그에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일단 극투까지 재밌게 즐겨보시고 삼 편부터는 추후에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용과 같이 극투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모노폴리 매드니스입니다. 모노폴리는 사실 보드게임으로 유명해서 이 게임 역시 보드게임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사실 알고 보니 그런 느낌의 게임은 아닌 것 같네요. 일단 이번 타이틀에서는 보드판은 집어 던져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 모노폴리 타운의 거리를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자원을 모아서 부동산을 구매하고 상대방의 부동산을 박살내버리기도 하며 아예 정신없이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사실 별로라는 평가가 많아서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모노폴리 매드니스는 팔월 십육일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팔월 스페셜 이상 게임 카탈로그에 추가될 예정인 게임들을 한번 싹 소개해드렸는데요. 솔직히 요번 달에 꽤 할만한 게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는 물론이고 성검전설, 메트로 엑소더스까지 한 번씩은 다 즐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게임은 어떤 것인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참고해서 맛보기 게임 선정해야겠네요. 호호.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 이뿅.